아, 엄청 오르면서,
네.
음, 엔화가 오르면서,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아름아름 하다가 나중에 기관들이 참여를 하게 되면서 대대적으로 엄청 커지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일본 그 한국으로 치면 국민연금이 이 전략으로 돈을 되게 많이 벌었어요.
음, 네.
셀프로 돈을 빌리고 국채를 찍어낸 다음에 해외 자산을 사들여서 이득을 보는 구조죠. 그래서 일본은 자국 내에 부채는 많지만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
음, 자산은 많아요.
자산이 너무 많고 받을 돈이 더 많은 국가예요.
음,
그래서 이 초저금리를 유지하고도 경제가 굴러가는 거죠.
음,
왜냐면 어차피 떼일 돈보다 받을 돈이 더 많으니까.
받을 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특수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아까 예금 얘기를 했었는데 베트남으로 치면 동이죠. 엔화를 빌려서 동화로 투자를 하는, 예를 들어서 뭐 은행에 예금을 박아놨다. 그러면 여기서 리스크는 뭘까요? 얻을 수 있는 건 이자율 차이죠.
어, 네. 리스크는 베트남이 망하는 거?
아니죠.
아, 이제 동의 환율이 오르는 거?
동의 환율이 오르면 좋죠. 동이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는 거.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동남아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환율 리스크가 좀 있, 있어서 hedging을 해야 되는데, 유럽이나 달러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엔화가 상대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더 나, 훨씬 낮은 거예요.
음,
왜?
음, 네.
계속 그 돈을 찍어내니까. 그래서 이 캐리 트레이드를 할 때 hedging하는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듭니다.
음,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비용이 커지기 때문에, 그리고 수익률도 반토막으로 줄죠.
음.
왜일까요?
해칭을 하니까.
hedging을 하니까?
그 위험만큼 다른 안정적인 거에 투자를 하니까 수익률이 당연히 줄어들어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요. 그럼요.
투자할 수 있는 돈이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그렇죠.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일억으로 투자를 했는데 hedging을 안 하면 일억 그대로 온전히 투자할 수 있죠.
음, 네.
근데 hedging을 하려면 그만큼의 자본이 또 필요하겠죠. 그럼 오천만 원어치 투자하고 오천만 원어치 hedging하면 수익률 반토막 나는 거잖아요.
음, 네.
우리 돈은 일억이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기관들이 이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를 할 때 헤지를 안 걸고 환율을 노출한 상태에서 투자를 하는 걸 선호했어요.
음, 음,
왜?
네.
엔이 오를 가능성이 적으니까.
음.
그리고 이거를 노려서 아, 일본은 엔이 언젠가는 곧 올라오는 시점이 온다 하고 이렇게 덤벼들었던 트레이더들 모조리 다 파산했습니다.
반대로 갔기 때문에.
그냥 계속 엔저는 유지가 되었으니까. 근데 이번에 아, 슬슬 일본도 이 포지션을 좀 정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음, 음.
무한대로 이렇게 살 수는 없, 없으니까. 엔캐리 트레이드가 뭐 제가 확인한 자료는 규모가 삼백조 정도 된대요.
<gasps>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우리 금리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이제 지레 겁을 먹고 그 리스크 자산들, 위험도가 높은, 보통 우리가 리스크 자산이라고 하면 주식이나 뭐 암호화폐 뭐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음,
안전자산은 이제 채권, 예금 이런 게 안전자산이고, 또 위험자산에 속하는 애들이 전부 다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면 이걸 unwinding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풀린다라는 느낌으로 unwinding이라고 하는데, 엔화 캐리 트레이드가 unwinding 되면 이 규모가 너무 크니까 아 그러면은 나부터 탈출해야 된다 이런 겁이 너무 나서, 아니 청산이 아니 그냥 이제 갚아야 될 돈이 커지니까 이제 환율이 탁 조금만 튀어도 다 갚아야 되잖아요.
음, 음. 청산을, 네. 음.
그러니까 그게 첫 번째 이슈였고, 두 번째는 이제 미국이 시장이 침체기가 올 수도 있다.
뭘까요? 음.
요 이슈가 두 가지가 있었죠. 미국 경제 지표도 삼 개월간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고 증시도 안 좋고 이러니까 그랬었죠.
음.
그 두 가지 이슈가 이 하락을 만드는데 되게 큰 기여를 했다. 그래서 뭐 니케이, 뭐 타이완, 한국도 그렇고 뭐 나스닥까지 다 개박살이 났잖아요.
음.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장이 많이 빠지는 건 흔하지 않아요. 그래서 black swan event라고 하는데 백조가 무슨 색이죠?
음. 네. 하얀색.
그러니까 흑조는 없잖아요.
네.
잘 유전자 돌연변이니까.
음.
그래서 이걸 black swan event라고 합니다. 백...
너무 큰 이벤트를 자꾸 저는 맞이하게 되네요. <laughs>
제가 사실 처음 이제 이 업계에 들어오고 나서 여의도에서 출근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그때 영국이 유로존 탈퇴했어요.
네.
근데 저는 당시 외환 데스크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파운드, 달러 이제 막 요동치는 거 보고 그랬었는데 그때만큼 심했어요. 이번 주도.
악몽 같은 한 주를 보내셨네요. 다시는 돌이키고 싶지 않은.
그래서 이슈는 그 두 개였죠.
음.
그러면 이렇게 V자 반등이 지금 나왔어요. 지금 보면 비트코인이 출발 지점이 그 육만 불이었는데 육만 불에서 사만 구천 불까지 거의 고속으로 촥 빠진 다음에 지금 육만 천 불에 거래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삼 일 만에 변동성이 육만 불에서 사만 구천 불 갔다가 다시 육만 천 불로 이렇게 왔어요.
음.
그럼 이번에는 왜 올랐을까요?
왜 올랐을까? 음, 이제 다시 비트코인의 전성기가 오고 있는 거죠.
<laughs> 아니에요.
<laughs> 지금 어쨌든 이렇게 경기가 좋지 않고 경제 지표도 좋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 없다 싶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다시 비트코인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니죠. 우리가 <laughs> 내가 여태 설명한 게 약간 무용지물이 된 것 같은데 가장 큰 리스크 두 개가 뭐라고 했어요?
일본 엔, 엔화 캐리 트레이드.
Carry trade unwinding 되는 거랑 또
네. 그거랑 지금 미국 경제 침체 가능성.
침체 가능성. 어떤 시장이든 가능성에 빠집니다. 뉴스가 확인되면 이미 늦었어요.
음.
왜냐면 다 도망가고 싶으니까.
그렇죠.
여기 불날 것 같으면 그 집에 안 들어갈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불이 났을 때는 이미 못 들어가고, 그쵸?
<laughs> 늦으니까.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 곧 변기통이 꼭 막힐 것 같은데 오줌 마려운 사람들이 이렇게 많으면은 막히기 전에 싸고 싶지 않겠어요?
음. 음.
막히고 나면 어차피 못 사니까?
그거. <laughs> 음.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가 침체 가능성이랑 일본 그 엔 캐리 트레이드 금리가 상승하면서 이게 다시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는 자본이 돌아가는 그 두 가지 현상이었는데 두 가지 모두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일단 V자 반등이 나왔어요.
네. 이렇게 빨리 해결이 될 수 있는 일이었던 거예요?
이게 왜 일어났어요? 일본이 금리 올리겠다고 하니까 일어났죠.
네.
근데 일본이 얼마 전에 금리 안 올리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구나. 이거 완전 농락당한 거 아니에요?
농락당한 건 아니고 이것도 이건 이제 대선 이야기까지 좀 엮여 있는데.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